중년의 일상 탈출 열 번째 이야기, 트렌디한 와이드 팬츠 코디법 시작할게요. 해가 바뀌었네요. 저도 환갑이 되었어요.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와이드 팬츠 소개할게요. 첫 번째 룩은 초코 브라운 컬러의 와이드 팬츠예요. 소재는 에코레드입니다. 과거에는 레드 소재로 된 제품을 많이 사용했지만 최근에 와서는 에코레드 소재로 된 제품들을 주로 쓰고 있답니다. 초코 브라운 컬러의 와이드 팬츠와 카키 컬러의 숏 자켓을 한번 코디해봤어요. 어, 물론 신발도 초코 브라운 앵클 부츠를 코디했고요. 가방도 브라운 계열로 한번 맞추어 봤어요. 전체적으로 색깔 톤이 한 톤처럼 서로 어울리죠. 스타일링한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봤어요. 에코레드 소재의 와이드 팬츠는 신축성이 있어서 너무나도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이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보온성도 뛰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 와이드 팬츠를 자주 착장한답니다. 그리고 숏 자켓의 소매 끝 퍼는 따로 구매를 해서 부착한 거예요. 그래서 날씨에 따라 탈부착이 가능하답니다. 이번에는 브라운 체크 자켓을 한번 코디해 봤어요. 전체적으로 브라운 계열로 한번 코디해 봤어요. 브라운 컬러의 체크 자켓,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벨트, 브라운 컬러의 앵클 부츠, 숄더 백도 물론 브라운 컬러예요. 그리고 목에 퍼도 브라운 계열로 한번 스타일링 해봤답니다. 이번에는 와인 컬러의 양털 무스탕과 한번 코디해봤어요. 와인 컬러와 초코 브라운 컬러는 마치 한 톤처럼 잘 어울리죠. 날씨가 아주 추운 날에는 이렇게 무스탕과 함께 코디를 해봤는데요. 거의 보온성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베이지 컬러의 와이드 팬츠예요. 역시 소재는 에코레드 소재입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지 계열로 한번 코디를 해봤어요. 베이지 바탕에 애니멀 프린트 자켓과 그리고 베이지 컬러의 벨트, 베이지 컬러의 앵클 부츠, 베이지 컬러의 목폴라 셔츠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브라운 컬러의 퍼를 같이 한번 코디해 봤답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지 컬러와 브라운 컬러가 layered 되어 있죠. 약간의 농도 차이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한 톤이기 때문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가방도 베이지 계열로 한번 같이 스타일링 해봤답니다. Animal print 자켓과 함께 코디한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봤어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계열을 바탕으로 하고 브라운 컬러를 포인트 컬러로 함께 스타일링한 모습이에요. 겨울에 이렇게 약간 tone down된 베이지 컬러로 코디를 했을 때 싸하면서도 좀 더 따뜻해 보이고 컬러가 좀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베이지 컬러의 숏 자켓과 베이지 컬러의 머플러와 함께 전체적으로 베이지 컬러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이 자켓은 제가 첫 번째 룩에서 보여드렸던 카키 컬러의 숏 자켓과 동일한 자켓이에요. 숏 자켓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톤의 머플러와 함께 코디를 하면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답니다. 베이지 컬러의 숏 자켓과 베이지 컬러의 머플러와 함께 코디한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봤어요. 물론 슈즈도 베이지 톤으로, 그리고 shoulder bag도 베이지 톤으로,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한번 코디해봤어요. 이번에는 그레이 컬러의 와이드 팬츠예요. 소재는 울 소재입니다. 이 팬츠도 이십 년 가까이 된 아주 오래된 팬츠인데요. 어, 전체적으로 그레이 컬러로 한번 스타일링 해봤어요. 여기에 포인트 컬러로 와인 컬러의 벨트를 한번 코디해봤어요. 그리고 shoulder bag도 와인 컬러로 코디를 했고요. 그리고 슈즈는 초코 브라운 ankle 부츠를 같이 스타일링 해봤답니다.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과 와인 컬러가 굉장히 멋스럽게 스타일링이 되죠. 이렇게 그레이 컬러에 포인트 컬러로 와인 컬러를 사용한 스타일링을 사진으로 한번 담아봤어요. 그레이 컬러의 와이드 팬츠와 자켓은 아주 오래된 낡은 옷들이지만 와이드 컬러의 패션 아이템으로 벨트와 shoulder bag을 함께 코디하면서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새롭게 한번 스타일링 해봤답니다.
어때요? 아주 낡은 오래된 옷 같은 느낌이 안 들죠? 오히려 아주 트렌디하게 느껴지죠. 이번에는 gray 컬러의 코트와 함께 gray 컬러의 와이드 팬츠를 코디해 봤어요. 특별한 코디법은 아니고요. 같은 톤으로 한번 코디해 봤고요. 이번에는 블랙 컬러의 red 자켓을 gray 컬러와 함께 코디해 봤답니다. Red 자켓은 아주 스타일리시하지만 겨울에는 춥기 때문에 gray 컬러의 코트와 함께 저렇게 코디해 봤답니다. 이번에는 블랙 컬러의 와이드 팬츠예요. 소재는 울 소재입니다. 블랙 컬러는 어떤 컬러하고도 매치가 잘 되기 때문에 겨울에 블랙 컬러의 와이드 팬츠가 있으면은 다양하게 코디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장 쉬운 코디법으로 같은 컬러의 블랙 숏 자켓을 한번 코디해 봤어요. 여기에 포인트 컬러로 블루 컬러의 머플러와 블루 컬러의 shoulder bag을 한번 스타일링 해봤답니다. 블랙 컬러의 자켓과 블랙 컬러의 와이드 팬츠를 코디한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봤어요. 전체적으로 shoes까지 블랙으로 코디를 하고 포인트 컬러로 블루 컬러의 머플러와 블루 컬러의 shoulder bag을 코디한 모습이에요. 이번에는 red 자켓으로 한번 코디해봤어요. 블랙 컬러의 red 자켓은 만능템인 것 같아요. 추운 날씨에는 코트를 함께 코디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블랙 컬러의 와이드 팬츠인데요. 소재가 eco leather입니다. 날씨가 아주 추운 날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 가장 보온성이 높은 charcoal 컬러의 무스탕과 함께 코디를 한답니다. 이 무스탕은 좀 부피감이 있어서 입게 되면 상체가 좀 bulky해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 그러나 추운 날씨에는 보온성에 있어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 컬러도 charcoal 컬러라 블랙 와이드 팬츠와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역시 shoulder bag도 블랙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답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톤으로 겨울에 우리가 가장 많이 스타일링하는 컬러이기도 하죠. 자, 어땠나요? 오늘은 와이드 팬츠로 트렌디하면서도 따뜻하게 겨울에 코디하는 법을 함께 나누어 봤어요. 오늘도 제가 읽은 책 함께 나눌게요.
여러분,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좀 더 여유로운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